간절히 사모하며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잘 될 때에 우리의 생각대로 되어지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때에 저희들 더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더 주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교만하지 않도록, 자만하지 않도록, 게으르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사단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말씀을 통해 하나님 깨닫는 지혜를 우리 안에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도 믿음으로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응답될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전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감사한 제목을 세 가지 우리 잠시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믿습니다. 감사할 때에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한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어제의 내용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 되어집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걷지 못하는 자를 고쳤을 때에 사람들이 신으로 생각하여 그들에게 제사를 지내려고 했었죠. 그것을 바나바 바울은 옷을 찢으며 막았습니다. 우리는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그리고 복음을 전하지요. 그런데 오늘은요, 신이 아니라 죽어야 할 사람으로 바뀝니다. 십구 절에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여러분, 지금 유대인들이 사람을 충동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단의 전략. 어떻게든 충동하고 선동하는 것. 그리하여 사람들을 갈라놓고 믿는 자를 어렵게 하는 것. 여러분, 지금 이 충동으로 인하여 그들이 돌로 바울을 칩니다. 어느 정도로 쳤느냐? 바울이 죽은 줄 알았다는 거예요. 단순한 협박이 아닙니다. 제가 어제 돌이 많다라는 얘기 드렸죠. 여러분, 그렇게 그냥 눈에 보이는 게 돌이면 이 돌들로 쳤다라는 것은 정말 많은 돌을 던졌던 것이고, 돌들도 매끈매끈한 돌 아닙니다. 날카로운 돌입니다. 정말 살짝만 넘어져도 긁힐 수밖에 없는 그런 돌들을 바울에게 던진 거예요. 바울이 죽은 것이라 생각할 정도로 피 흘리고 있으니 그를 시외로 끌어냅니다. 사람들은 그의 생명이 끝났다라고 판단한 거죠. 여러분, 바울은 단순히 살아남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죽지 않았어요. 그는 다시 일어나 복음을 전하도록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하는 행동은 무엇이냐면 바울이 일어나 다시 어디로 가느냐? 성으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보통 사람이라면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상황이 되면 그 자리는 다시 가지 않을 겁니다. 조금 기다리자, 조금 피해 있자, 이렇게 생각하겠죠. 도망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바울은 다시 성으로 들어갑니다. 복수하러 들어간 것도 아니고 어떤 미련이 남아서 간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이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 그것이 담대함이 되어 그는 죽을 뻔한 자리에 들어가 그는 또 복음을 전합니다. 고난은 어떻게든 바울을 쫓아내려고 하지만요, 하나님의 은혜가 그 고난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이 돼야 하느냐? 은혜에 사로잡힌 사람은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사명을 잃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환난 가운데서도 은혜가 더 큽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나를 지금 감싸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환난 가운데에도 주님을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바나바와 함께 지금 바울이 이제 더베로 가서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제자가 되어집니다. 그 후에 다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 제자들을 굳게 세우는 일을 하면서 이 이야기는 여기저기 다니면서 발길 닿는 곳에 그냥 전도한 것이 아니라 지금 돌에 맞았던 곳으로 거슬러서 거슬러서 다시 가면서 그들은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이들의 행적을 보면 이 이야기는 고난을 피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고난의 현장으로 내가 들어가서 나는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을 전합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이다라고 여러분 받으셔야 해요. 이십이 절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음, 믿음, 그 믿음에 머물러 있어라. 마음을 굳게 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고요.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다 잃어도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 다 가졌어요. 다 누리고 있어요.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믿음은 꼭 천국에 가기 위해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도 믿음만 있으면 모든 것이 기쁨이고 모든 것이 은혜이고 이 땅에서, 이곳에서부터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믿음인 거예요. 순간순간 흔들려도 믿음만은 빼앗기지 말아야 돼요. 주님을 향한 믿음만. 여러분, 정말 고난, 고난받은 사람 욥, 이 사람은 다 잃었었, 잃었었고 어려움 당하고 환난이 있어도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고난도 믿음으로 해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를 연단시키셔서 나를 단련시키신 후에 정금같이 나를 나아가게 하시리라. 요셉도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형들에게 버림을 받았어도 종이 되었어도 죄수가 되었어도 그는 끝까지 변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 그의 고백은 당신들이 나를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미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믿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예배하는 것도요, 하나님 저에게 굳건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사단은 어떻게든 내 믿음을 흔들려고 할 겁니다. 어렵게도 할 수 있지만 달콤한 말로 나를 유혹할 수도 있습니다. 나를 편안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에도 내 믿음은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더 주님을 간절히 붙드는 믿음이 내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마음이 오늘 예배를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즉 환난을 겪어야 한다는 거예요. 어려워질 거야. 힘들어질 거야. 그게 맞는 거야. 그렇게 될 거야. 여러분, 지금 축복의 말이 아니죠. 이런 말 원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너 어려움 당할 거야.
누군가에게 이런 말 들으면 괜히 기분도 나빠집니다. 잘 될 거야 란 말 좀 해주지. 안 될 거야, 안 될 거야. 너 힘들어질 수 있어. 생각대로 안 돼. 여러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환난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종교가 그래요. 신을 믿으면 잘 될 거야. 그 세상의 종교잖아요. 여러 번 절을 하면 너가 원하는 대로 되어질 거야. 무언가를 하면 너가 바라는 대로 다 이루어질 거야. 하지만 여러분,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주를 위해서 일하고 헌신하면 고난이 없어질 거야? 아닙니다. 교회에서 봉사하면 좀 나아질 거야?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기대감에 바울은 찬물을 끼얹는 말을 한 거예요. 이것은 제자가 되는 것, 잘 살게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제자의 현실을 그대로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환난을 당해, 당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당해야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사도행전의 말씀을 묵상하고 읽으면서 말씀을 나누면서 제자들 중에, 성령 받은 제자들 중에 부름받은 바울과 그리고 바나바 그리고 집사들 편안하게 산 것처럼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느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복음으로 살았기에. 하지만 이들의 환경이나 상황은 우리가 바라는 상황이 아닙니다. 억울한 일 당하고 사람들이 계속 모함하고 폭동을 일으키고 돌을 던지는 일들, 누가 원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전혀 어렵다고 저희들은 읽으면서 느껴지지 않아요. 하지만 객관적인 눈으로 보면 어려움 당하고 있고 고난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십자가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올바로 이해할 수가 없다 해요. 고난은 복음의 장애물이 아닙니다. 고난은 오히려 복음으로 더 들어가는 문을 통과하는 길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가 없는 그리스도, 여러분, 그건 세상의 신을 섬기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세상의 신들이 뭐 어려움 당하고 누구를 위해 죽었다는 말이 있습니까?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 말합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본인 스스로가 고난의 길을 가시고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 이야기는 결국엔 환난의 길을 겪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환난을 겪어야 한다라고 말한 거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거쳐야만 하는 과정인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환난 당할 수밖에 없어.
여러분, 여러분 환난 당할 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인내하시길 원해요. 아, 이 환난을 내가 당하고 있다는 것은 주님의 나라에 더 가까워지고 있구나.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구나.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믿음과 고난은 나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하나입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것처럼 고난이 없으면 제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고난은 우리의 부르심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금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하는 건 불에 넣어보면 안다 그러더라고요. 그럴 때 드러나는 거예요. 가짜 금은 녹아져 버리는 거예요. 진짜 금은 멀쩡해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환난이 올 때 어떠냐? 진짜 믿음이 드러납니다. 고난 당해야 나의 믿음이 지금 어느 정도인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신앙생활하다가 전도하다가 봉사하다가 어려움 당해도 계속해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사람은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려워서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피하는 사람, 도망가는 사람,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그동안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했던 진정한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 아니에요. 신앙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 않을 때, 내가 생각한 방향대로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인내하는 겁니다. 참는 겁니다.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끝까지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 진짜 믿음인 줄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박해를 받는데요. 주님 안에서 사는 자들은, 거룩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요. 고난은 믿음의 적이 아닙니다. 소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도장을 찍어주시는 거예요. 고난 받는 것은요, 너는 나의 사람이야. 너는 나의 아들이야. 너는 나의 딸이야. 왜냐하면 고난을 받지 않는 것, 사실 그게 더 무서운 거예요. 내어버려 두사, 내버려 두사, 그냥 묵과하는 것. 자녀가 잘못하면 혼을 낼 수밖에 없고 어쩔 때는 때릴 수밖에 더 없어요. 그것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잘못된 길로 가면 안 되니까.
다른 길로 가면 안 되니까. 바른 길로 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때릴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채찍으로라도 자녀를 때리라고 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람의 막대기를 통해서 우리를 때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난은 결국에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그 표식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고난은 복음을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확장케 합니다. 더 넓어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받는 고난 감사함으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지금 고난 받는 거다. 어려움 당하는 거다. 여러분, 지금 이 바울이 돌에 맞은 그 자리, 그의 피가 스며든 그 흙 위에 결국에 나중에는요, 루스드라 그 자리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복음은 고난의 자리를 받으면서 그것 자리에 꽃을 피우는 거예요. 그것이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증거해 줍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여러분, 복음은요, 고난을 통해서 더 빠르게 전염이 되어집니다. 지금 이 땅에 교회가 제일 많이 세워지고 교회가 제일 건강한 곳이 어딘 줄 아십니까? 한국에 있는 교회요? 미국에 있는 교회요? 아니요. 북한과 중국에 있는 지하교회입니다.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는, 핍박당하고 환난당하는 교회가요, 정말 건강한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 문제가 있을까요? 교회 안에 갈등이 있을까요? 절대 없어요. 그들은요, 모이는 게 기뻐요. 모여서 함께 찬양하는 게 기쁘고요, 기도하고 말씀 듣는 게 그들에게는 감사가 넘칩니다. 어두워요, 추워요, 깜깜해요. 왜 우리가 이렇게 예배해야 합니까? 그냥 여러분 그 죽 먹는 거, 아니 죽도 못 먹을 수 있어요. 그러한 자리에서 예배하는 그들이 진정한 건강한 교회. 그리고 어떻게든 사랑하는 이들 예수님 믿게 하려고 복음 전하는 거 목숨 걸어야 되지 않습니까? 잘못 전했다가는 자신이 끌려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기도하면서 그들을 조금씩 조금씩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들을 교회로 끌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복음이 확장되는 순간입니다. 교회는요, 환난 속에서 더욱더 자라게 될 줄 믿습니다. 오히려 풍요 속의 교회는 어떠냐? 편안한 가운데에 기도하지 않고 정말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환난 속의 교회는 순수합니다. 늘 첫 마음 가지고 첫 열정을 가지고 오직 예수를 위해서 헌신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이 겪고 있는 모든 환난과 고난은요, 어쩌면 누군가의 믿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환난 가운데에도 여러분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나의 믿음이 이 정도구나. 아, 나는 크다 생각했는데, 강하다 생각했는데 아니구나. 더 하나님을 붙들자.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그리고 이 환난 가운데에 바울처럼 바나바처럼 복음을 전하자. 그 자리에 교회가 세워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이 더욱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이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고난을 자꾸 여러분 해석하려고, 아니 받아들이는 부분에 있어서 자꾸 해결하려고만 하지 마시고요, 말씀으로 해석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이러한 고난과 환난을 주시는 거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환난 당할 것이다. 환난을 당해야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아, 지금 이 고난이 내가 더욱더 주님과 가까워지고 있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임을 통하여서 감사함으로 인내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두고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하게 기도합니다.